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십일 장 일 절 말씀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허무하게 패망할 교만한 세상 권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인자 같은 이와 천사들을 통해서 바사와 헬라의 흥망성쇠를 보여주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앞으로 일어나게 될 혼돈의 역사, 예, 몇백 년에 대한 혼돈의 역사를 빠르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도 또 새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바사의 초대 왕이었던 고레스 왕은 고레스 칙령을 내려 포로로 붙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국으로 돌려보냅니다. 그 이후 넷째, 어, 네 번째 왕인 아하수에로 왕이 헬라 왕국을 치게 되지만 오히려 한 능력 있는 왕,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이 세계를 제패하게 됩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이십 세에 즉위해서 강성한 제국을 만들었지만 삼십삼 세의 젊은 나이에 허무한 종말을 맞이하고 헬라 제국은 네 개의 나라로 쪼개어지게 됩니다. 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이때부터 일어나는 남쪽 애굽의 톨레미 왕조와 북쪽 시리아의 셀류쿠스 왕조 사이에 치열한 전쟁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 왕의 딸이 북방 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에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애굽의 공주가 정략 결혼을 해서 시리아로 시집을 가지만 박대를 받고, 어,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어, 그러나 그 공주의 본 족속에게서 난 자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 권세를 받아 북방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서 이기고.
애굽은 애굽의 공주가 박대받았던 일에 대해서 원한을 품고 응징을 합니다. 그리고 시리아의 우상들과 금과 은으로 된 아름다운 그릇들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오게 되죠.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의 전쟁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남방왕은 크게 노하여 나와서 북방왕과 싸울 것이라. 북방왕이 큰 무리를 일으킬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시리아에서 전쟁을 일으키고 애굽을 치러 왔지만 오히려 이 전쟁은 애굽의 승리로 끝나게 되죠. 이 전쟁 이후에도 또다시 북방왕이 쳐들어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북방왕은 돌아가서 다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준비하였다가 몇 대 곧 몇 해 후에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오리라. 시리아의 안티오쿠스 삼 세는 수많은 전쟁 물자를 준비해서 애굽의 톨레미 오 세에게 쳐들어옵니다. 그러나 이 전쟁에서도 안티오쿠스 삼 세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전쟁에서 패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수백 년간에 걸쳐서 발생하게 될 미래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세상의 역사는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그리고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고 갈등을 일으키고 전쟁을 일으키는 비극의 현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역사, 교회 역사, 그리고 기독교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연합과 사랑이 드러나는 역사, 구원의 역사가 펼쳐져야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보이는 세상의 외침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아니한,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이 세상에 증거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이 땅의 예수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